자, 연주샘의 거꾸로 기술가정 생활 속의 제조기술, 네. 3학년 1반을 위한 디딤 영상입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는 제조기술의 개념, 특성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제조기술의 시스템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조라고 하는 것의 정의부터 내려볼까요? 네, 자연에서 얻은 재료를 이용해서 우리 생활에 필요한 제품들을 만드는 활동 자체를 제조라고 합니다. 제조 기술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이 단원이 제조 기술 단원인데, 제조 기술이라고 하는 건 뭐냐? 방금 앞에서 얘기했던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필요한 수단이나 방법 등을 통틀어서 제조 기술이라고 합니다. 자, 제조 기술의 특성 볼게요. 특성. 자, 말 그대로 자연에서 재료를 가져오기 때문에 자연에서 필요한 재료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쉽게. 예를 들어서 나무, 자연에 있는 나무를 가져와서 가공해가지고 목재로 만들고요. 이 목재를 이용해서 뭐 가구라든지 뭐 여러 가지 등등을 만들 수가 있죠. 두 번째로 재료를 가공, 방금 선생님이 그 목재를 가공해서 가구 만든 것처럼 가공하는 부분 있죠. 제품을 원하는 모양, 원하는 상태로 만드는 것을 가공이라고 해요. 그걸로 새로운 형태와 성질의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예를 들면 철을 녹여가지고 뭐 원하는 뭐 전자제품의 부품을 만든다든지 이런 형태를 얘기하겠죠. 세 번째로 여러 가지 형태로 생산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뭐 플라스틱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다고 했을 때 플라스틱을 가공해서 뭐 페트병도 만들죠. 또는 다른 용기, 플라스틱 용기를 만드는데 다양한 모양 만들 수 있는 거죠. 페트병처럼 만들 수도 있고 우리가 필요한 모양 플라스틱으로 어떤 건지 만들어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 제조 기술이라고 하는 거는 모든 산업에 영향을 미쳐요. 다른 말로 바꾸면 우리 그 기술의 영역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이 작년에 1, 2학년 때 배우셨을 건데 기술의 영역에 모두 영향을 미쳐요. 자, 예를 들면 자, 건설 기술, 뭐 건축을 하기 위한 철근이라든지 이런 거를 제조 기술에서 만들어줘야 건설할 수 있겠죠. 건설 기술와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또 뭐 수송 기술, 네, 뭐 비행기를 만드는데 비행기의 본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조 기술에서 만들어줘야 되고요. 정보통신 기술, 우리 휴대폰, 스마트폰 뭐 이런 것들도 그 부품, 케이블 이런 것들 만들어줘야지, 제조기술 만들어줘야지 이루어지는 것처럼 모든 기술의 영역에 영향을 미치고 관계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제조 기술이죠. 가장 기본적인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제조기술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 볼게요. 기술에서는 무조건 시스템이라는 형태로 얘기를 하는데 뭐 앞에는 똑같아요. 앞에는 제조기술에 대한 설명이죠. 만드는데 이용되는 모든 활동을 체계화시키는 거죠. 말 그대로 어떤 과정을 정해놓고 그 과정에 그냥 집어넣으면 우리가 원하는 어떤 물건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체계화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보면 그 단계를 보면요. 제일 첫 번째 투입을 해요. 뭘 투입하냐? 제품 만드는 데 필요한 뭐 재료라든지 에너지, 돈, 자본, 그 다음에 노동력, 사람, 뭐 정보, 그 다음에 도구들, 그 다음에 시간 이런 것들 등등을 집어넣어 가지고 그거를 가공하거나 처리하거나 조립하거나 또 다양한 방법을 사용해서 제품을 생산해내는 것을 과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나면 산출, 네, 제품이 완성돼 나오겠죠. 하지만 제품 완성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페트병을 만들려고 했어요. 근데 되게 뭐 길다라고 곡선이 예쁜 페트병 만들고 싶었는데 거기다가 이제 플라스틱 집어넣고 플라스틱 가공하고 가공 모양 만들고 과정을 거쳐놓고 산출된 모양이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아니에요. 그러면 다시 어떻게 해야 되죠? 다시 투입으로 가가지고 재료를 더 다시 집어넣고 방법을 다시 보완하고 다시 해보는 거죠. 아니면 과정으로 가가지고 가공하는 방법, 조립하는 방법, 처리하는 방법이 잘못됐을까? 이런 것들을 고쳐가는 과정들을 피드백이라고 해요. 자, 이런 시스템 하에 우리가 어떤 걸 집어넣냐, 어떤 가공 처리를 했냐, 어떤 방법을 썼냐에 따라서 새로운 제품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다음 시간에는 이런 제조 기술이 발달돼 온 그 역사 과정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일반 여러분 열심히 정리하시고요. 다른 사람 거 베끼지 마시고 정리해서 수업 시간에 만나겠습니다.